안녕하세요 여러분, 저희 방탄소년단 진이 예능처럼 해볼까요?
진입니다. 그래, 예능처럼 한번 해보죠. 이야, 일단 박수 한번 치고 시작하죠.
하지 말자, 하지 말자, 하지 말자, 하지 말자.
왜, 왜? 아, 우리가 오늘 이 자리에 모인 것은 또
저희가 콘서트 딱 끝나고 바로 호텔에 도착하자마자 JUNGKOOK이 꼬프로 그 프로그램이 방송을 했다길래 보러 왔습니다.
그렇죠. 응.
사실 제가 일, 이화를 봤거든요.
아, 봤어요?
네, 저 다 봤어요.
저는 봤어요.
근데 이민호 선배님이 되게 좋은 말씀도 많이 해주시고 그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음.
저희 뭐야 혼났던 거.
인사.
이민 선배님 봤었는데 조금 무서웠어요. 그래서 어수선하게 인사를 하더라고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힘을 알릴 수 있는데 어떤 좋은 그것도 있으니까.
둘, 셋, 팍! 자, 안녕하세요. 방탄소년단입니다. 감사드립니다. 화이팅! 파이어!
그래, 지금은 안 그러더라고 <laughs> 그러시더라고요.
아, 이제 한번 혼난 뒤로 그러지 않았지.
그죠.
재생.
형 보시기 전에 딱 그걸 알아야 돼.
어, 그래.
얘가 우리 앞이랑 달라요.
알았어. 이야.
나도 날 잘 몰라.
아, 봤어. 아, 나 중간중간 봤어.
아, 봤어요?
조금 난이도 있는 그런 bouldering을 해도 되고
bouldering을 해도 되고 아니면 레벨 좀.
개인적으로 약간 목표가 JUNGKOOK이가 이걸 성공하면
JUNGKOOK이 몸이 괜히 좋은 게 아니야.
이거 저번에 나왔는데 JUNGKOOK이가 이 메이, 매니저 형이 아니다, 선생님인가?
형이 보고
아니 매니저 형일 거예요.
선생님이 이제 성공하면
그분을 이겼어요.
이겼다고?
아니, 이겼어요.
자, 여기 왼발 올려. 여기 왼발.
오오오 오오오.
야! 야! 오른손. 오케이. 자, 이거 오른손. 손 모아. 발 바꿔서 오른발.
고기 반찬! 맞아, 고기 타임을 얻었어. 그래가지고.
JUNGKOOK이도 최근에 면허 땄잖아.
그죠.
준비됐어? 네.
근데 확실히
하나하나 이제 가면서 그러니까 고기 한 점,
잘생기셨다. 매번 느끼는 거지만 잘생기셨어.
아니 확실히 그 이제 확실히 이민호 선배님이 되게 연차가 높으시잖아요. 확실히 JUNGKOOK이랑 있으니까 뭔가 더 남자다운 그게 있는 것 같아요. 뭐 덩치와 이런 걸 다 떠나서 그냥 훨씬 더 뭐 뭔가 JUNGKOOK이도 되게 크다고 느꼈는데.
지금 형이 정말 미안한데 한 번만 더 말해주면 안 될까? 형이 영상에 집중하느라 못 들었어.
아, 그냥 가요.
<laughs> 미안, 미안.
잘해. 이러니까 맨날 나를 던지지.
숙소에서 진짜 힘이 세져가지고. <laughs> 아니, 뭐 어떻게 할 수가 없어.
형 그래도 형, 형은 어떻게 안 하는 거지만 난 어떻게 당하고 있다니까.
어디 갔지? 어디 있어? 아, 여기 있네. 와, JIMIN이다. 와, JIMIN이다. 와, JIMIN이 형이다.
때릴 수도 없고 내가 진짜. 에.
자, 여기다 발 올리고 고기. 오른손 가자, 가자. 고기. 자, 여기 왼발, 왼발. 고기.
고기 반찬. 근데 뭐, 뭐 또 먹을 거 좀 되게 좋아한다. 에에에 막 이러다가 나 던지고 갑자기 다 먹으면. <laughs>
여기 오른발. 왔어. 오케이, 발 바꿔.
잘한다 진짜.
보라색,
형 잘해요 이거?
형 장난 아니지. 형 장난 아니지.
나 이거 좀 하는데, 좀 하는데. 이건 뭐야?
만약에 이 실패하면 고기를 안 사주셨을까?
에이, 이민호 선배님인데 사주셨겠지.
그치?
그죠? 근데 JUNGKOOK이는 왜?
JUNGKOOK이었으면 안 사줬어.
<laughs> 아니 그런 뜻이 아니라, 그런 뜻이 아니라.
<laughs> JUNGKOOK이었으면 이겨도 아, 형 그래도 제가 동생인데 어떻게 제, 제가 형한테 사줘요 이러면서 안 사줬어.
아, 공감하는 게 뭐냐면, 내 JUNGKOOK이랑 같이 볼링을 치러 갔어요.
공감?
분명히 지갑 없다고 해서 JUNGKOOK이 빼놓고 이제 형들끼리 이제 내기를 했는데, 알고 보니까 지갑이 있었어. 알고 보니까 지갑이 있었어.
아메리카노 두 잔 주세요.
손 모아. 예.
고기 고기 고기.
아니 JUNGKOOK이가
야, 진짜 잘하네. 사기꾼의 소질이 있어.
참 요즘엔 약간 동생으로서 이제 까부는 게 많아졌어요.
진짜 힘들어요, 근데.
다 내 덕분이야.
선행이 중간에 바꿨어.
형이 위에서 이 가벼움을 또 이렇게 해주니까 동생도 마음 놓고 가벼움을 표출할 수 있는 거.
일찍 끝난 것 같아서 조금 더 섞어 여기서 네가 진짜 아쉬웠잖아.
형이 너무 동생같이 해서
아, 진짜요? 바꾼 거야.
제가 성격 자체가 지기 싫어하고 한 번 시작했으면 끝까지 보는 스타일 아닌데, 성격 자체가 지기 싫어하고 한 번 시작했으면 끝까지 보는 스타일 아닌데 뭔가
너무.
뭔가 지기 싫어하는 그런 성격이
이건 맞아.
음, 이건 맞아.
있어서 뭔가 LEEMINWOO 선배님이 하신 코스를 나도 한번 해보고 싶다는 그런 막, 네, 진짜 좀 열심히 했던 것 같아요.
오기가 있네. 난 사기가 있네.
네.
서핑보드로 하나 뭐 할까?
네, 그게 뭐예요?
서, 여기는 또 이제 클라이밍 있고, 이게 요즘에는 이게 보, 서핑보드 보이지?
맞아. 이, 이것도 막 하고 하던데 저번 거 보니까.
네.
서핑보드 위에서 무게중심을 잡으면서 코어 운동도 하고
그러니까 JUNGKOOK이 잘해.
역시 몸 좋은 사람들끼리 하는 대화가 다르네.
운동을 하는 거야. 특히 이제 코어 쪽을 잡고 이제 중심 밸런스.
난 산들이랑 이런 거 찍으면 낚시하러 가자고 막 그런 거 하려 했는데.
아니, 한 번도 안.
바다라고 생각해. 바다라고 생각하란 말이야. 바다라고 생각해. 그대로 일어나서.
JUNGKOOK이한테 LEEMINWOO 선배님이 이거 촬영 끝나고 난 뒤에도 되게 막 밥 사주겠다 뭐 사적으로 되게 연락 많이 해주셨대요.
자, 그러면 우선 서핑 보드가 처음이니까 위에 올라가서 서핑보드에 대해서 몸을 익히는.
좋은, 좋은 얘기도 많이 해주고 카메라 없을 때도. 우리한테 이미지는 되게 무서운 멋있는 선배님인데 이제 좀 친해지면 그게 또 아닌가 봐요.
자, 왼발 한번. 하나.
잘해주시나 봐요.
오케이, 역시 잘한다.
우와, 잘한다.
저 JUNGKOOK이 잘한다.
자, 왼발 있는 쪽으로 다리를 모아주세요.
형님 왼발, 거긴 오른발이고. 자, 여기서 다리를 벌리면서 스쿼트를 해줍니다. 하나, 자.
딱 JUNGKOOK이가 좋아할 만한 그런 거 하러 갔네.
정국 운동 진짜 좋아하는데.
그때 케이콘에서 기억나냐? 다 옆에서 하루 종일 운동하고 있던 거? 대기 시간 세 시간 동안 <laughs> 한 번도 안 쉬고.
와, 리허설 할 때 잠깐 대기하고 있는데 그 옆에서 운동하고 있더라고요.
오케이, 일어서서 이제 오른쪽으로.
아, 쟨 진짜. 그래서 제가 한마디 했죠. 근육 돼지나 돼버려라. 근육 돼지나 돼버려라. 근데 운동할 때가 좀 재밌긴 한 것 같아요. 근데 이제 몸 키우는 건 이제 욕심이 없어졌다. 너무 나에겐 먼 미래다.
JUNGKOOK이한테 서툰 게 있단 말이야?
롤링을 쳐주는 거예요. 일곱, 오늘 날씨 좋네요. 하나, 일곱.
JUNGKOOK이한테 상황극을 제시하시다. JUNGKOOK이한테 상황극 주면 다섯 글자 안 넘어가는데.
아, JUNGKOOK이가
정말 여기서 어떻게 뭐 해서 야 그랬지? 네.
JUNGKOOK이가 JUNGKOOK이가 되게 열심히 뭘 받아치는 거 처음 본다.
세 글자가 되다니. 아.
뭐냐 쟤. 평소에 하던 대로 하란 말이야. 이미 다 찍었지만.
아, 설마 민 선배한테 우와! 이럴 순 없잖아.
아이, 그건 오바고. 그건 나한테도 안 그래요. 와우.
우와, 형
운동, 운동들끼리 만났네.
빨라. 왜 뛰어넘은 거야? 바보야?
운동 잘해.
나의 바다야 나의 하늘아.
나의 하늘아.
재밌지? 네. 확실히 운동이
저기 재밌다고.
아, 얘 진짜 몸이 힘든 걸 되게 좋아해요. 남들 다 지쳐있으면 혼자 계속 해요. 아, 힘들어. 아, 이 느낌 좋아. 이래요. <laughs> 이상해. 내가 JUNGKOOK이한테 그 얘기를 했어요. 되게 좋은 말씀을 너무 많이 해주신 거예요.
이렇게 다퉈가면서 싸워가면서 서로를 알아가더라고. 한번 고비, 고비는 와. 그게 이제 그거야. 욕심.
개인적인.
어, 개인적인 욕심. 재계약 시점에서도 서로 이제 다 오픈을 하고 다 얘기했어.
안 그래도 우리, 우리가 한참 이제 그 얘기를 가끔씩 할 때였는데 그런 좋은 얘기 많이 해줘가지고 이제 JUNGKOOK이한테 물었죠. 저도 봤으니까. 근데 그 얘기를 왜 우리한테 안 해? 너만 알면 팀이 유지가 돼? <laughs> 너만 알면 팀이 막 행복해지고 막 그래? 우리 이거 얘기를 해줘야 될 거 아니야. 뭘 들었냐고 이러면서. <laughs> 그러니까 아, 네 이러고 게임하더라고요. 어?
샤, 샤, 하, 샤.
소리한다.
형 이제 춤 장난 아니라고.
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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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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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 차. 됐어. JUNGKOOK이가 또 고기를 못 구워요.
안 굽죠?
아, 어렸을 때부터 형들이 계속 구워주니까 아직까지 구워본 적이 없어.
아, 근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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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얘가 진짜 고기를 못 구워요, 이제는. 이제 한 번씩 해보던데, 나랑 있을 때는.
바꾸기 싫을 것 같아요. 한 십 년 쓰고 있는 것 같아요. 형, 형이라고 저장했는데. 음, 민우 형.
좋다.
신기하네. 신화 민우 형 이렇게 해도 되고. 네.
이제 얘가 저한테는 그게 없어요. 뭔가 이제 나한테는 아무런 뭐가 없어. 그냥 뭐든지 다가 없어. 아무런 그냥 감정이 없어. 그냥 뭐든지.
난 너에게 감정이 있는 것 같아.
아니, 아니,
난 너에게 감정이 있는 것 같아.
클라이밍이 이게 매력이 있다니까요.
아, 형 요새, 아, 형 요새 예능 감정 느는 것 같아.
아니, 아, 예를 들어서 저런 모습은 난 진짜 처음 봐요.
그러니까 춤도
얘가, 얘가 뭐지? 뭐 일을 할 때, 노래를 부를 때 오히려 저런 모습을 많이 보여줘요.
옛날 이제 신화
게임을 처음 할 때 저런 모습을 보여요.
옛날에 막 진짜 동, 그러니까 동작이
아, 좋아, 아, 좋아, 막 이러면서.
너랑 있을 때 안 그래?
너무 막 기계적 길고 길게 하니까 와.
나랑 있을 땐 그러는데.
형, 잠 자요.
아, 이, 아! 너무 힘들었던 안무였어.
우리 커버 많이 했잖아요.
맞아. 커버 때가 진짜 힘들었어. 우리 안무보다 더 힘들었어.
신화 선배님 거. 근데 진짜 달라. 진짜 진짜 멋있다.
구성도 많이 네. 구십팔 년 당시 데뷔 때
우리 커버
와, 뮤직 탱크래.
라는 프로그램이 있었는데 네. 리허설을
맞아 맞아.
구십팔 년이면은 JUNGKOOK이 태어나고 다 내년 아니야.
네네. 다리가 부러지도록 했어요.
진짜 일 년도 안 됐을 때지.
리허설 때가 오빵 때 진짜 다리 풀려가지고 다리 힘 풀려가지고.
총 맞은 것처럼. 아, 여러분 안녕. 어, 앞으로 많이 봐주세요.
안녕.
되게, 되게 재밌네.
앞으로 많이 봐줘요. 안녕.
좋은 말씀 너무 많이 해주셔서.
음.
안녕.